안녕하세요. 수학을 서술하다 신수학 원장 신민아입니다. 중등 수학의 골든타임, 신수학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자, 골든타임을 위한 신수학 중등부 입학 상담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신수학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입시에 강한 수학. 우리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입시를 위한 수학, 입시에 강한 수학. 이를 바탕으로 우리가 꿈꾸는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더 바짝 다가갈 수 있도록 이끌어드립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신수학 재원생들의 빛나는 업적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은 아닌데요. 특히 갑반고라 불리는 양서고, 입학은 물론 반배치고사 백 점 만점, 심지어 이 학생의 현재 수학 모의고사 성적은 일 등급입니다. 갑반고와 같은 일반고, 특목자사고 또는 자율형 공립고에서 입학은 물론 학교 생활을 멋지게 해나가기 위해 중학교 시절에 가장 신경 써야 할 과목을 묻는다면 단연 수학이라는 것에 모두가 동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전국의 모든 중학생들에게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중등수학을 신수학에서는 어떻게 준비하고 학습하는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신수학은 지금 현재에 머물지 않습니다. 매월 말에는 전국 단위의 중등 학력평가를 통해 우리의 객관적인 수학 실력을 평가하고 분석해서 앞으로 어떤 방향을 향해 나아갈지 고민하고 안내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중학생들의 경우 내신 시험이 잦은 편이 아니다 보니 지역에 따라 난이도도 상이해서 자신의 실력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꽤 있는데요. 중등 내신에서 A등급이라고 하면 대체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비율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건 현재 구등급제 내신으로 환산하게 되면 사, 오 등급까지도 A라는 등급을, A라는 점수를 받게 되는 게, 받게 되는데요. 중학교 때 이걸 제대로 인지하지 못한다면 고등학교 때 진학해서 깜놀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자신의 수학 실력을 객관적으로 인지하지 못한 상황에서 난감한 시험 점수를 받게 되면 스스로 수학 공부를 회피하고 끝내는 포기하려는 학생들이 생깁니다. 저희는 이러한 상황을 미리 알고 지금은 조금 힘들어도 바르고 정확하게 수업을 공부할 수 있도록 이끌어드립니다. 중학생에게는 시험에 대한 훈련도 필요한데요. 타이머를 맞춰놓고 실제 시험처럼 오엠알 카드에 답을 기입해서 보는 이런 전국 단위의 시험은 분명 여러분의 수학 실력을 업그레이드 해드릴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뿐만 아니라 매월 말에는 한 달 동안 얼마나 어떻게 공부했는지 정확한 데이터를 통한 학습 상황 분석 보고서를 발행해 드립니다. 학부모님께서는 앱을 다운로드해서 로그인하시면 우리 아이의 출결 상황과 학습 진행 상황은 물론 월말에 이렇게 학습 상황 분석 보고서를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걸 통해 교재와 학습지로 분류되어 푼 문제량은 물론 난이도에 따라 성취도 또 정답률을 통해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저희 학습 상황 분석 보고서의 꽃은 유형별 우리 아이의 대표 우수 유형과 취향 유형을 세세하게 살펴보실 수 있는데요. 저희 신수학에서 일 차적으로 저와 일 대일 개별 수업을 통해 오답에 대한 피드백은 진행됩니다. 그러나 한 번에 오답 유형이 해결되는 기적은 쉽게 일어나지 않는데요. 그래서 이 차적으로 분석 보고서를 통해 학생과 면담을 하며 이 취향 유형에 대해서 수치적으로 다시 한번 접근을 합니다. 아이들 또한 모두 알고 있습니다. 틀린 문제 위주로 틀린다는 것. 우리는 오답을 반드시 해결을 해야 합니다. 틀린 답을 지우고 다른 답을 쓰는 게 오답을 해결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반복적으로 틀리는 유형을 취향 유형으로 이렇게 수치적으로 보다 보면 아이들 입장에서도 훨씬 더 쉽게 자극적으로 받아들이는데요. 아, 내가 평소에 이런 부분을 자주 틀렸던 게 이렇게 수치적으로도 보이는구나. 그러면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부분이 어떤 거였는지 좀 더 명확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사실 데이터를 통해 스스로 인지하는 힘은 크다고 봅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메타인지라고 하는데 모르는 영역을 확실히 저희는 짚어드립니다. 메타인지 학습법은 창의권의 필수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그 필수 요소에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 이렇게 쌓인 보고서는 학생별, 개별 파일로 정리를 해서 차곡차곡 성장 파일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성장 파일에서 또 하나의 하이라이트, 저희가 매일 작성을 하는 학습 분석표인데요. 학습이라는 게 자신이 모르는 걸 채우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스스로 모르는 과정을 어렵고 힘들다고 해서 회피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성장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저희는 불가능은 없습니다. 무턱대고 오답을 해결하라고 강요하지는 않고요. 우리가 함께 틀린 유형, 틀린 이유를 찾는 과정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오답을 정답으로 바꾸려는 노력은 굉장히 열심히 하는 편이에요. 근데 실제로 오답에 대한 이유를 찾는 과정은 건너뛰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단순히 모든 오답의 이유가 계산 실수이거나 어려워서, 몰라서, 대다수의 이유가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상황에 따라서 또는 학생들의 상태에 따라서도 천차만별 다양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이유 하나하나 의식적으로 다시 생각해 봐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문제에서 내가 플러스를 잘못 보고 마이너스로 봤어. 그러면 그 이유에 대해서 꼼꼼하게 적는 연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루트 삼을 썼는데 거기서 구하고자 하는 것은 루트 안에 삼만 써야 된다 라고 하면 사실 끝까지 문제를 확인하지 못하고 답을 적었던 잘못이 있는데 그 이유를 명확하게 써야지 다음번에는 그 똑같은 이유로 틀릴 확률이 적어진다고 봅니다. 흑포자, 언제 발생할까요? 우리 아이들이 수학을 공부하다 보면 어렵다고 느껴질 때가 종종 나타나는데 이때 자꾸 회피를 하거나 그 회피하는 횟수가 반복이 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수학을 포기하려고 하는 학생들이 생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 아이의 미래가 만약에 목표가 확실하다면 수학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쉽게 포기할까요? 저는 아니라고 확신합니다. 목표가 뚜렷한 친구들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데요. 어떻게 해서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고민하려고 하고 그 고민에, 고민을 반복적으로 노력합니다. 그런 단순히 이건 공부에 대한 실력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아니라 미래의 꿈이 있고 없고가 결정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미래 또한 의식적으로 아이들이 끊임없이 생각할 수 있도록 노출시켜주는 환경을 저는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저희는 매 수업 시간 마무리를 하면서 학습 분석표를 쓰고 미래에 대한 긍정확언, 내가 이 미래에 희망하는 어떠어떠한 학교를 입학했다, 졸업했다, 또는 이 친구처럼 고려대학교를 입학했다. 이렇게 결정된 미래를 쓰면서 이 미래를 향해 공부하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희망하는 다양한 대학의 이름을 적어 넣어보면서 그 순간 자신이 그 캠퍼스에 있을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는 우리 아이들이 정말 희망차 보이지 않나요? 그 순간의 찰나를 저는 연속적으로 기억을 하고 결국은 꿈을 이루는 우리 아이들을 응원하고 지지합니다.
또한 이렇게 매 수업을 마무리하면서 정리한 학습 분석도는 학생과 학부모님 그리고 제가 함께 있는 단톡방에 반드시 인증하고 하원하는 시스템입니다. 오늘 우리 아이가 얼마나 공부를 잘하고 있는지 항상 궁금하시죠? 그렇다고 사춘기 중학생들에게 매일 학원에서 질문하기도 민감하시고, 그리고 학원에 다시 또 전화를 매번 하시기도 부담스러우셨을 텐데, 저희는 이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고 더불어 학부모님들의 열렬한 응원을 지지합니다. 우리 아이의 성장 동력 중 가장 강력한 것은 저는 부모님의 지지와 사랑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작은 공감 버튼 하나, 이모티콘 하나로 우리 아이는 그야말로 공부할 맛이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판을 저희가 깔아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숙제에 대한 <laughs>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저희는 모든 중학생과 학부모님이 다 같이 참여하는 단톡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매일 정해진 숙제를 인증하는 학습 습관 인증 챌린지가 매월 새롭게 시작되는데요. 학습의 성패는 결국 습관에서 결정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학습 과정 중에 숙제는 복습의 핵심이기도 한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이들은 오늘 배운 내용을 점점 까먹기 시작합니다. 특히 몰아서 학습하려는 습관은 결국은 악순환이 반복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매일 일정량의 숙제를 정해주고 그걸 단톡방에 인증하는 시스템으로 저희는 항상 숙제를 저 그리고 학부모님께서 항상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신수학에서는 수학에 대한 지식을 전달하는 역할뿐 아니라 우리 아이의 미래를 위해 지금 현재 골든타임을 어떻게 하면 더욱 알차고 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지 고민하고 또 고민합니다. 신수학과 함께 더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